보호자를 졸졸 따라다니는 루키와는 달리 정말 나나는 방석에서 잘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모습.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이 녀석 무슨 생각으로 저러고 있는 건지 요지부동. 몇 시간이 지나도 제자리에서 정말 꼼짝하지 않습니다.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저 자리에 뭐라도 숨겨놨나? 음.
유기견 보호센터에 있던 아이인데요. 구조 당시에도 상처가 되게 많이 있었다고 어, 하더라고요. 근데 그 근처가 번식장이 있는 곳이라서
지난해 오월 유기견 보호소로 오기 전 발견 당시 복부에 피가 가득한 채 쓰러져 있었다는 나나. 발견된 장소 인근에는 대규모 개 번식장, 흔히 말하는 강아지 공장이 있었다는데요. 그곳에서 소중한 생명이 아닌 새끼를 대량 생산해내는 기계로 참혹한 삶을 살아야 하는 모견들. 나나 역시 번식장 모견으로 칠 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더 이상 번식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어 아무렇게나 수술되어 버려진 거죠. 그때의 끔찍한 기억들 때문일까요? 몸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 아물어갔지만 사람에 대한 기억은 여전히 두려움과 공포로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아마 그런 상처들이 사람의 손을 피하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러니까 사람을 싫어하는 거는 알겠는데 그런 그 정도가 어, 좀 많이 심, 정말 많이 심해요.
어렸을 때에 한 생후 팔 개월에서 한 십삼 주, 생후 뭐 십육 주가 그때에 개들하고만의 사회화를 겪었던 친구는 사람하고의 사회화가 더디게 될 수 있어요.
네.
지금 저 성향을 보면 또 이런 이야기를 보고 어쩌면은 이 친구는 정말, 어, 우리가, 어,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제 번식장에서 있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 다른 강아지들하고의 사회화는 그래도 돼 있는데 번식장에서 사람 만나는 거는 뭐 아주 힘들어요. 보통 한 사람이 뭐 적으면 백 마리에서 많으면 오백 마리까지 관리하기 때문에 사람하고의 어떤 그 어떤 연결이 거의 없어서, 음.
강아지를 대량 사육하는 번식장에서 사람의 손길을 느낄 때라곤 강제 교배와 같이 끔찍한 일들 뿐. 사람에 대한 좋은 기억이 없는 나나가 보호자를 피했던 건 안타깝지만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을 경계하는 강아지에게 다가가는 법. 손바닥을 들어 일정 거리를 유지하며 정면이 아닌 둥근 포물선을 그리며 다가갑니다.
앉거나 일어나는 연결 동작에서는 강아지가 놀라지 않도록 삼 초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죠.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음, 저 벽면과 이쪽 수납장 사이, 벽면 가운데 수납장 근처, 이렇게 왔다가 가고 왔다가 가고 가면 이 친구가, 이 친구 머릿속에는 요 라인이 그려져요.
강아지로부터 일정 거리 떨어져 천천히 왔다 갔다 반복하면 보이지 않는 선이 그려지는데요. 이 선은 강아지와 나의 영역을 나눠줌으로써 강아지에게 안도감을 줍니다.
이거를 몇 번 반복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친구는 알 거예요. 안쪽으로는 저 사람이 못 넘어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되면 가까이 갔는데도 저 친구는 괜찮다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일부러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만 가고 가주지 않는 거죠.
적정 거리 유지 잘 지키세요.
이제 이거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보호자님이 갖고 있는 소지품, 휴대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장갑, 뭐 양말 뭐든 좋아요. 가서 앉아서 그거를 내려놔요. 그 다음에 와요.
선을 활용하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보호자의 소지품 또는 보호자의 체취를 묻힌 물건을 여러 개 준비합니다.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일정 거리를 유지하며 조심히 다가가 준비한 물건을 내려놓고 돌아옵니다.
손바닥 슬쩍 보여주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물건이 강아지 주변을 둘러싸게 되는데요. 눈으로 보이는 선이 강아지에게 편안함을 줄 뿐 아니라 냄새를 통해 보호자를 익숙하게 하는 일석이조의 방법인 거죠.
잠깐만 기다릴게요. 왜냐면 벌써 몇 번 이런 활동을 하다가 잠깐 보호자님이 여기서 쉬잖아요. 그럼 저 친구가 왜 빨리 안 앉아?
음.
왜 빨리 안 주워? 호기심이 일어나요. 지금 행동 연쇄라고 그래서 상대가 무엇을 할 거에 대한 기대감이 생각, 기대감이 드는데 지금 잠깐 멈추는 것으로 저 친구한테 이제 지금까지 수동적으로 보기만 했지만 이제는 자동적으로 궁금함이 나와요. 왜 안 주워? 왜 안 앉아? 거기서부터 보호자님한테 개입되기 시작을 하죠.
네.
보호자님의 행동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고 보호자님의 행동에 궁금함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참여하게 되죠. 앉아서 주술게요.
반복적인 상황을 잠깐 멈춰 다음 단계를 상상하도록 호기심을 유발하는 거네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케이.
그렇지.
그때 보호자에게 나나가 관심을 보이는 것 같죠?
예. 보호자님이 가는 길을 쳐다본다, 그죠? 예. <laughs> 보호자님 가는 길을 쳐다봐요. <laughs> 오늘은 좀 빨랐어요. 근데 집에서는 조금 더 천천히 하면 좋아요.
천천히 다가가는 법부터 호기심을 자극하는 방법까지 꼭 필요한 만큼 앞으로 많이 해주세요.